자, 안녕하세요. 용인 휠09 인연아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한테 25년도에 윈터 타이어를 가장 저렴하게 장착할 수 있는 노하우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윈터 타이어에 대한 문의가 정말 굉장히 많이 들어오시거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전화, 문자, 카톡 문의가 엄청나게 오세요. 여러분들이 25년도에 올해 윈터 타이어를 가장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자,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윈터 타이어는 조금 더 남들보다 먼저 준비하면, 이렇게 먼저 준비하게 되면 싸게 할 거라고 생각들 많이들 하시거든요. 자, 8월 달부터 9월 달까지 이렇게 윈터 타이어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이 문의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자, 그러나 일단 정답 B 아닙니다. 윈터 타이어는 8월달, 9월달에 미리미리 준비성 있게 준비하시는 분들이 더 비싸게 장착하시게 됩니다. 자, 왜냐? 8월달, 9월달에는 아직 업체들 간의 윈터 타이어 판매 경쟁이 시작도 안 했어요. 타이어는 물건이기 때문에 파는 업체들이 많아져야지 서로 가격을 조금씩 내리거든요. 여기서 10,000원 내리고 2만 원 내리고 3만 원 내리고 5만 원 내리고 내린단 말이에요. 가격 경쟁이 붙어야지만이 물건값이 싸집니다. 이때가 언제냐? 매년 평균적으로 10월 중순에서 말쯤 되면 업체들이 이제 가격 경쟁이 시작을 해요. 그러면 여기서 붙고 여기서 붙고 서로 막 싸워요. 가격을 낮춰서 손님을 땡기기 위해서, 손님을 영업하기 위해서 땡기게, 손님을 영업하기 위해서 막 싸웁니다. 자, 그때 비로소 윈터 타이어 가격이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윈터 타이어를 알아보지 않으셔도 되세요. 윈터 타이어는 여러분들 10월 중순에서 10월 말쯤 되면 그때부터 알아보셔도 늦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윈터 타이어 못 구하실까 걱정되시죠? 아닙니다. 윈터 타이어 10월 말에 알아보셔도 충분히 구하실 수 있어요. 물론 특수 차량들 22인치 이런 수입 윈터 타이어는 구하기 힘드실 수도 있어요. 미리 알아보시는 게 맞는데, 일반적인 이 영상을 보시는 대중적인 차들의 일반적인 윈터 타이어들 있죠. 20인치, 21인치까지 다 쉽게 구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피곤하게 안 알아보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윈터 타이어를 저렴하게 알아보실 수 있는 방법. 자, 휠09 카카오톡 채널 친구 추가해놓고요. 그냥 10월 말까지 잊고 기다리세요. 저희가 카카오톡 친구 추가되어 있는 분들한테 10월 말쯤에 전부 다 모든 분들한테 윈터 타이어 전 사이즈 가격표 쫙 뿌려드릴 겁니다. 자신 있어요. 저희가 가장 저렴합니다. 자, 윈터 타이어 가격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윈터 타이어 가격은 저희 휠09가 가장 저렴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도 다른 업체들이 판매하는 윈터 타이어 가격을 그때그때 모니터링 하기 때문에 저희가 모든 업체들이 판매하는 가격을 모니터링해서 가장 마지막에 저희가 최저가로 판매를 할 것입니다. 저희 휠09가 추구하는 게 뭐예요? 가격이잖아요. 가격 정말로 저희가 제일 저렴하게 판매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업체들이 판매하는 가격 다 모니터링해서 저희가 최저가로 여러분들한테 윈터 타이어를 공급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도 윈터 타이어 구하려고 여기저기 전화 막 하시잖아요. 저희도 여러 군데 업체들 다 모니터링해서 여러분들이 전화한 것보다 더 많은 업체 모니터링해서 그거보다 더 저렴하게 저희가 판매하기 때문에 그냥 전화 다 돌리시고 마지막에 저희 쪽에 전화 주셔도 되고요. 다 그냥 잊어버리시고 믿고 저희 휠09 쪽에 전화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저희가 무조건 최저가로 공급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카페 보시면, 카페나 동호회나 인터넷 보시면 9월 달에 윈터 타이어를 예약해야 되지 일반 한국 타이어 윈터는 30% 할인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아이온 이런 전기차용 윈터는 35% 할인이라고, 10월 달 되면 할인이 올라가기 때문에 더 비싸져요라고 업체들이 여러분들한테 마케팅하죠. 자, 어장 관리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이거 무조건 여러분들 가드려려는 거고요. 제가 자신 있게 말하건대 제 오랜 경험상 9월 달에 30% 할인하던 윈터 타이어는 10월 되면 35%가 되고요. 그 다음에 9월 달에 35% 할인하던 윈터 타이어는 10월 달이 되면 40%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9월 달보다 10월 달이 더 저렴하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10월 달에 저희한테, 10월 말에 저희한테 연락해 주시면 최저가로 저희가 공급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윈터 타이어는 너무 늦게 구하시면 또 안 돼요. 12월 달 막 눈 내릴 때 있죠. 눈 내릴 때 급하게 부랴부랴 구하시는 분들 그때는 못 구할 수도 있어요. 왜? 이미 너무 많이 팔렸기 때문에 딱 그때 준비하지 마시고 제가 정확히 포인트 집어드릴게요. 10월 중순에서 10월 말쯤 있죠. 그때 딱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무조건 거의 99.9% 제가 전 사이즈 다 구해드릴 수 있어요. 믿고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와, 근데 난 진짜 이거 약간 억울한 게, 내가 윈터 타이어 진짜 제일 싸게 팔 수 있거든. 내가 제일 저렴하게 팔 수 있거든. 근데 우리는 지금 광고를 안 하잖아. 9월 달이니까. 우리는 10월 말에 광고 시작하잖아요. 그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먼저 시작한 업체들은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지금 광고에서 손님들 이렇게 다 끌어모으고 있는 거야. 나 그거 글들, 카페에 올라와 있는 글들 보면 웃음밖에 안 나와. 와, 이거 말도 안 돼. 나보다 10만 원이나 비싼데? 말하면 안 되나? 나보다 아무튼 10만 원이나 비싼데? 근데 손님들이 가서 댓글로 막 남기고 있는 거야. 동호회분들이. 와, 싸네, 싸네, 싸네. 그리고 내가 더 싼데? 억울해, 살짝. 근데 우리는 남들이 다, 우리가 먼저 광고를 하게 되면 타겟이 되기 때문에 안 되고, 남들이 다 광고하면 마지막에 우리가 광고를 하잖아, 항상. 그럼 우리는 무조건 싸게 나간단 말이에요. 그분들 어떻게? 아쉬워서. 나중에 우리가 올리는 가격표 보면 깜짝 놀랄 건데, 지금 30% 할인한다고 광고하는 글도 올라오잖아. 아니야. 다음 달 되면 35%야. 그리고 다음 달에 내가 미치면 40%까지 때릴 거야. 진짜 나 돌아버리면 더 때릴 수도 있어. 이거 안 되나? 윈터가 진짜 재밌는 게, 윈터로 대목을 타는 업체들이 있어요. 뭐냐, 우리는 진짜 이거 내가 하고 싶다. 이 얘기 꼭 하고 싶었어. 윈터 타이어는 가격이 고무줄이에요. 윈터 타이어가 가장 비싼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바로 눈 내리는 날입니다. 눈 내릴 때는요, 저희 휠09 같은 경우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눈이 안 오나 항상 가격이 똑같아요. 엄마, 아빠, 동생, 여동생, 옆집 아저씨가 와도 가격이 똑같고 눈이 와도 가격이 똑같아. 우리는 항상 일관성 있게 판단 말이야. 양심적으로. 양심 진짜 내가 크단 말이야. 근데 일반 업체들은 그게 안 돼. 일반 업체들은 60만 원에 팔다가 또 다음날 눈 온다고 뉴스 나왔어. 그럼 70만 원이 되고, 그 진짜 눈이 와. 그럼 100만 원이 돼요. 왜? 손님들은 눈이 오니까 당장 윈터를 꼽아야 되잖아, 타이어를. 어쩔 수가 없잖아. 그럼 갖고 있는 사람이 장대에, 그럼 갖고 있는 업체들 손님한테 그냥 정가에 다 파는 거야. 비싸게, 비싸게, 비싸게. 근데 우리는 그런 짓 절대 안 하지. 우리는 무조건 똑같이 파는 거야. 그래서 윈터 타이어 가격이 고무줄인 거야. 나는 진짜 싸게 파는 거야. 나도 가끔 심장이 벌렁벌렁해. 눈 올 때, 와, 이거 비싸게 팔아서 마진 40만 원 더 먹을걸? 막 이렇게 나도 벌렁벌렁 하거든? 욕심이 생겨. 나도 인간이니까. 근데 아, 이걸 막 눌러야 돼. 오래 가야 돼. 나 오래, 오래 장사해야 돼. 이렇게 하고 눌러. 그리고서 그냥 눈물 흘리면서 그냥 싸게 드리지 이렇게. 저희 휠09는 윈터 타이어를 이미 선주문을 했어요. 선주문을 해서 이 올해 지금 선주문 들어간 것만 수입 윈터 빼고 국산 윈터로만 10,000개가 넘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정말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양이 충분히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타이어에 대한 재고, 그 다음에 금액에 대한 걱정 하지 마시고 저희 휠09 쪽으로 채널만 친구 추가하시고 기다려주시면 제가 최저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그런데요. 저희 미리 선주문 주문 들어가 있는데 왜 가격을 오픈 못해요?
가격을 오픈 못하는 이유는 지금 9월 달이잖아요. 지금 9월 달인데 지금 9월 달하고 다음 달 되면 10월 달이잖아요. 10월 달하고 9월 달하고 금액이 달라져요. 10월 달에 내가 금액이 더 분명히 저렴해진다고 그랬죠. 지금 손님들한테 가격을 오픈하고 가격표를 드리고 나서 10월 달에 다음 달에 금액이 또 가격이 저렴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 믿고서 9월 달에 예약하신 손님들은 배신감 느끼실 거 아니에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누가 오든 매달 매달 금액이 내 똑같다 그랬죠. 그러면 저희가 9월 달, 10월 달 윈터 타이어 가격이 좀 더 저렴해질 거기 때문에 10월 달에 저렴해질 거기 때문에 지금 미리 손님들한테 가격을 못 드리는 거예요. 자, 윈터 타이어, 그리고 윈터 타이어뿐만 아니고 모든 타이어 최저가를 지향하고 있는 저희 휠09 믿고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정말 저렴하게 여러분들한테 25년도에 윈터 타이어를 저렴하게 공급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저렴하게 공급해 드릴 자신이 있으니 저희 휠09 믿고 친구 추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공구 카카오 채널을 추가해 주시면 휠09의 다양한 이벤트 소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